여기 한번 만져봐.
여기 나올 수 있어?
가시들 풀이야.
야 친구들 왔다. 이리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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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여기 줘봐. 여기 줘봐. 하나 줘봐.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오면 안 돼. 여기 가시 있어, 가시 있어, 안 돼.
아 이거 놓쳤다.
이리 오지 마.
애들이 힘이 되게 좋아요.
가시 있어, 가시. 가시 있어, 오지 마.
야 이거 부러졌다.
들어가, 들어가.
아이 부러졌다.
친구들한테 가자. 친구들한테, 이쁜 친구들한테 가자.
그치? 어 조금만 기다려봐.
우와, 갑자기, 치- 야, 갑자기 친구들이 모였어요.
기다려. 꼬마들 영상 조금 나와도 돼요? 만질 때? 아이들 애들 오리 만질 때? 자 앉아봐.
야야야.
앉아.
엄마, 야는 나오도 안 해.
야, 야,
야는 나오도 안 해.
자 이렇게 만져봐.
야, 숨었어.
야, 여기서 안 나오네. 야, 숨었다, 완전히.
머리 만져봐 이렇게.
난 여기서 살래.
와.
어 만지면 앉아.
꼭꼭 숨어라. 얼른 나와. 갈 거다. 빼놓고 갈 거다.
되게 부드러워.
아,
오리털 알지?
너 너무한 거 아니니?
오리털.
야는 안 나가.
얘네들이 오리털이야. 어?
내 손 물면 안 돼.
안 물어. 손 물어도 안 아파.
내 손도 안 돼.
응, 안 물어.
먹으면 안 돼.
응. 안 아파.
응.
만져봐.
만져 괜찮아.
집에서 방에서 같이 응.
동물들은 음, 동물들이 먹으면 안 되는 게 있죠.
맞아.
어, 그래.
안 돼.
어,
과자는 먹으면 안
쟤 너무
똑똑해.
돼.
똑똑하다.
어.
얘가 똑똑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초코송이 먹으면 안 되죠.
어.
어, 어.
어, 안 돼.
안 물어.
똑똑하네.
안 물어요.
아, 만져봐.
만져봐.
동물들이 먹어도 되는 것만 먹어야 돼.
어우, 똑똑해.
오이밥, 오이밥.
그러죠.
어, 우리 밥.
오리밥.
오리밥은 뭘까? 배추, 뭐,
배추.
난리 났어요.
미나리, 어, 이런 것들 좋아.
동네 난리 났어요. <laughs> 여기 아파트 동네 난리 났어요.
꼬마 친구들 때문에.
잔치 분위기예요.
어른들도 한번 만져보세요.
내 손 놓지 마.
진짜 부드러워요.
아, 그래, 안 물어.
내 손도 먹지 마.
얘네들은 물속에서 살아가지고 깨끗해.
물 먹는 거 아니야.
제가 이거 뭐야 뭐야 그래.
되게 부드럽지?
나도 보자 나도 보자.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
에이, 같이 놀자, 이리 와.
이리 와 같이 놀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예뻐.
근데 오리 한 마리는 어딨냐?
너도 이리 와.
밑에 숨어 있어.
이거 한 마리 숨어 있어.
바로 밑에 있어, 밑에.
어, 숨어 있어.
어, 숨어 있어.
이거 우리야.
어, 어, 그래, 안 나와, 안 나와.
알아 알아 다 알고 있어. 근데 얘가 안 나오잖아.
지안이, 지안이 안녕.
어,
얼른 만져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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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새로운 친구도 한번 만져봐.
일로 와. 나도 오리 만져볼래?
만져봐.
아, 예쁘다.
어,
아, 안 만져도 돼.
여사친들은 다 만지고 있다, 야.
안 만지면 후회해.
어, 남자친구가,
남사친도 만져야지.
남사친도 만져야지. 그러고 보니까 다 여자애들이네.
어?
먹는 거
다 아가씨들이네.
남사친, 한번 만져봐.
먹는 것도 아니야.
어머, 얘가 진짜 가만히 있다, 야. 아까 난리 났는데.
응, 애기를 알아보나
우와.
아니, 쟤도 나오라 그래.
봐.
얘 안 나와.
쟤 혼자만 저렇게 있는 거야.
쟤 너무 힘든가 봐. 안 나와.
쟤는 빨간색
얘 얼른 나와. 아,
쟤는 여자애라 그러는 거야.
부끄러워서 그래.
어, 얘는 여자애야. 얘는 여자애야.
나 없다. 어.
아니 아니 내가
알, 알랐나? 왜 그래?
아이고.
내
자, 아이고.
여자잖아, 여자.
안 무서워요?
가만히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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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잊어보면 티 나올걸.
옳지 옳지.
네.
옳지, 옳지.
먹지 마.
어, 이제 만져봐.
아 이쁘다 해줘.
어, 니네들 만져봐.
아유 예뻐라.
어머 예뻐.
어머나, 예뻐라.
너는 손도 먹는 거 아니야.
드디어 음성이 나왔어요. 예뻐라.
난이도 앉아봐. 앉아서 봐. 리안이도 엄마 손 놓고.
어, 그래, 이제 용기가 났다.
어 그렇지.
먹는 거 아니야.
만져봐.
어.
만져봐.
지수야 리안이 만질 수 있게 옆으로 비켜놔줘.
어머.
일로 뒤로 와.
아니야 아니야 지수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어리보다 너가 더 귀엽다.
아 그러게요.
아니
아니야, 괜찮아.
우리 친구들이 더 예쁘네.
아유 아파트나 오니까 애들 만나네.
안 싫어해.
그러네. 요즘 애가 없는데.
울소리 좀 봐.
음.
지금 먹지 마, 알지?
어떤 오리가 다 예쁘니?
어,
아유 아유.
아 참 저 양반에 앉아버렸다.
자꾸 뛰어와.
양이.
나도. 나도
어.
너 몇 살이야?
다섯 살.
다섯 살.
야, 얘네들 얌전하다.
음.
다섯 살인데.
오, 다섯 살이야? 다 똑같네?
오.
어?
오.
어떻게 다섯 살만 모았어?
근데 우리 삼성사 아니 삼성
오리가 뭐라 하는지 알아? 이제 안 돌아, 안
삼총사네.
유치원 다녔는데 삼성
돌아다니고 좋은 애란다.
아
유치원.
어, 그래. 무슨 유치원?
그렇구나.
맞추는 삼성 유치원.
삼성 유치원?
어이 똑똑해.
근데 내가 만난 어 그 언니 이름은 운동화 유치원이에요.
어, 운동화 유치원?
운동
아, 무슨 유치원?
운동화 유치원.
운동화 유치원?
지수 삼성 가요.
털 아니 털.
아, 아 이번에 삼성 아 아니 지금 다니고 있어요. 네.
아,
어머야, 오리들이야.
올해 옮겨
어떻게 얌전히 하고 있어?
가만히 있다, 야. 아.
얘 오리가 귀여운 게 아니라 너가 귀엽다.
털.
그러게. 야.
오리보다 너네들이 더 귀엽다, 야.
이거는 서윤이
그러게.
저도 원래 6세는 유치원을 보내려고는 생각을 했어서 고민을 하다가 5세가
언니가 준 거야. 내 조개는 먹어버리면 안 돼. 아! 이거 그럼 배탈 나는 거야, 종이.
괜찮아. 얘 오리는 이가
응.
좋다고 하더라고요.
없거든.
그래서 일단은
오리는 이가 없어서 물어도 안 아파.
달.
지원해놓고 되고 되면 고민하자 했는데 돼서 그냥 그냥 일단 갔거든요.
아, 친구 먹으면 안 되다.
완전히 놀이터다, 완전히.
들 대박.
얘들 다 같은 유치원 다니냐?
네.
그런 것 같아.
아, 그런 것 같으네.
아유.
서로 아는 사이인 것 같은데.
어, 우리들도 가만히 있네.
그러게.
아, 근데 애기들
어머.
이야,
놀랍다, 얘들이.
아니.
어.
신기하다.
어.
아, 해봐. 아.
응?
아, 안 하네.
아.
아예 보래, 아예 보래.
우리,
지한이가 엄청 신기하게 보는데.
우리, 우리 친구들이 너무
아, 해봐.
아, 까까 하나 줘봐.
이쁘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이
아, 해봐.
예, 까지 하나 줘봐.
이빨 나와.
우리 재밌어. 무서워?
이빨 없나?
까지 안 먹을까?
어. 오리 까지 하나 줘봐.
우리는 안에 이빨 없나?
어, 어, 오리 하나 줘봐. 까지 하나 줘봐.
아, 해봐.
아니야 아니야.
아,
이빨은 없고 조등이는 있어.
먹으면 안 돼.
조동이가 뭔데요?
아니, 애들한테 어, 조둥이를 가르치다니.
아, 해봐. 아, 해봐.
이, 입이야, 입.
아, 해봐. 아, 해봐.
아, 해봐.
아, 아, 해봐.
아, 해봐.
조둥이가 사투리요, 조둥이야. 입이 조둥이야.
사랑은 친구.
오, 사랑하는 친구.
사랑하는 친구, 와, 말도 잘한다.
생각이 다르잖아.
사랑한 친구.
아,
오리가 몇 마리야?
근데 우리는 우리는 알을 낳잖아요.
세 마리, 어? 어, 오리, 오리 저
어.
어, 알 낳는다.
알을 낳. 오리가 몇 마리예요?
세 마리.
어, 세 마리.
세 마리.
어, 손가락 세 개 해야지.
혹시 곰 세 마리 아니야?
곰도 세 마리고.
아이고, 한 마리 더 데리고 왔으면 딱 맞았네, 네 명.
그러니까 네 마리.
일곱 아 염소 일곱 마리
보니까 네 마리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세 마리를
음.
아니 염소는
가져오니까 얘네들이 더 저기 한 것
맞아. 그런 거 같아.
일곱 마리.
같아.
네, 이마 물었겠다. 어떡해.
일곱 마리 아니 염소는
야, 아가들, 우리
그니까요.
모기가 있.
또 보고 싶으면 여기 뒤에 건물에 있어. 여기 뒤에 건물에 있어.
요 뒤에 오리 열 마리, 아홉 마리 있어. 아홉 마리.
우와.
저기 가면은 한 50마리 있어.
나나, 넌 목이 안 붙어? 우와, 50마리나.
나를 보시오.
어머, 이거 어떡해.
자, 아이고. 궁금하지 않아, 너네?
아니, 아니야.
이제,
뭐, 묻었어.
아니, 오리가
우리도 이제 일어나자.
아니야, 벌레가 아니고 얘,
다 있다.
모기가 너무 많다, 얘들아.
얘 그 붙는 거 있잖아.
어, 모기가 너무 많다.
자기 친구들인지 아나 봐.
어, 그런가 봐요.
엄마, 어, 가만히 있어.
이놈들이 다 있네.
지세야, 다음에 또 만나 해주고 이제 가자, 우리는.
어머, 얘는 진짜 가만히 있다. 아까 막 난리 부르스를
음.
어, 또 만나.
쳤거든요.
빨간색 우야 안녕.
오리 안녕.
안녕.
초록색 우야 안녕.
그래, 안녕.
오리 안녕.
빨간색 우야. 초록색 우야 안녕.
언제 또 만날까? 안녕.
초록색 우야 안녕.
아, 안녕.
빨간색 우야 안녕.
빠이빠이,
아.
빨간색 우야 안녕.
안녕.
다른 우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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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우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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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
안녕.
See you later, see you later. 안녕, 안녕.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어, 잘 가.
잘 가, 잘 가. 이제 오리만 남았습니다.
안녕.
아니, 저기, 우리 바구니 두 개 다 안 갖고 온 거야?
오리만 남았습니다.
저기 바구니 또 하나 갖고 왔잖아.